안녕, 려리입니다. 내가 여기 앉으면 뭘 할지 알겠죠? 되게 오랜만에 머리를 좀 자르려고 해요. 맨날 옆머리만 밀다가 지금 이제 윗머리가 너무 바가지스럽기만 하고 해가지고 좀 쳐내줄라 합니다. 요새 좀 제 머리 하기도 귀찮고 해가지고 별로 뭐 관심을 안 주고 있어요. 이봐. <laughs> 그래서 좀 머리 라인을 좀 바꾸느라고 귀 덮는 머리를 좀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 지금 이 귀 덮는 머리를 살리면서 앞머리도 이제 칼라를 그냥 다 잘라낼까 해요. 오늘은 칼라 작업 안 해요. 일단 명확하게 어떻게 자를지 정하진 않았는데 약간 날도 풀렸으니까 좀 짧게 잘라볼까 합니다. 지금 라인을 딱 어떻게 바꿔야겠다라고 딱 계획을 하고서 바꾸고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뭔가 짧게 하기에 되게 나도 잘 모르겠는 상태여가지고요. 오늘 커트는 충분히 망할 수 있지 않을까. 나도 몰라. 진짜 몰라. 개 이상하다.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잘라봅시다. 잘라봅시다. 자릅니다. 오, 시원해. 제가 요새 멘탈이 진짜 좀 안 좋아가지고 내 머리 그냥 다 밀어버릴까 막 이런 충동도 되게 많이 나고 있어가지고 오늘 머리 솔직히 자신 없어요. 오늘 머리 진짜 그냥 다 밀어버릴 수도 있어. 마음에 안 들면. 왜 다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머리를 바꿔서 기분 전환을 하고 싶을 때라든지 그런 때가 있잖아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머리는 왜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되는지. <laughs> 오, 괜찮은데? 귀 넘길 거예요. 아, 제가 원래 되게 이 옆머리도 되게 많이 짧게 잘라가지고 같이 이렇게 내리게 해서 짧게 자르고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얘를 이렇게 제가 기르고 있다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라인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웃길 수 있어. <laughs> 빗질해서 한번 보자. 내가 볼 때 오늘 영상에 나의 괜찮은 모습은 나오지 않아. 이렇게 내려서 보면 이렇게 앞머리 라인이나 윗머리 짧은데 귀 덮는 라인이 생기고 이제 뒷머리가 이렇게 있죠. 옆머리를 되게 이렇게 짧게 자르는 느낌만 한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좀 바꾸고 싶어서 얘를 약간 이렇게 넘겨주는 식으로 이제 기르고 있었어요. 지금 기른 지 엄청 오래됐어. 그래서 뭔가 왁스 바르거나 했을 때 좀 더 이렇게 넘어가는 디테일 있고 여기는 좀 짧은데 그지 같은 디테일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기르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기르고 있었거든요. 커트 라인을 평소에 해보지 않았던 좀 쓸데없는 라인을 잡아서 해봤더니 괜찮네요? 요거 이제 나중에 약간 칼라 포인트 같은 거 좀 자리 잘 잡아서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스타일링 한번 해볼까? 심심한데? <laughs> 아, 오케이. 아, 재밌다. 아, 이거 길러야 돼서 지금 그런 거니 나중에 많이 기르고 나면 그때 예뻐해주세요. 내가 요새 멘탈이 좀 안 좋은 게 모르겠어요. 그냥 내가 모든 걸 다 잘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요새 들어요. 그냥 뭔가 인생의 회의감도 많이 들고 인생을 헛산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 누구나 다 그런 때 있잖아요. 뭐 인생의 과도기 같은. 지금 이렇게 혼란스럽고 지금 하는 이런 고민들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냥 그때 왜 내가 그런 고민했지? 라고 또 지나갈 수 있겠지. 약간 항상 그래왔던 것 같아요. 과거에 고민이 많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를 한번 되돌아보면은 와, 지금에 비하면 그때 그 일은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때 왜 그랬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들고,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좀 혼란스럽고 잘 모르겠는 이 시기도 언젠가 꼭 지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혼란스럽긴 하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꼭 말은 하고 싶었어. 나도 사람이니까. 내 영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 하지 뭐 어디 가서 하고 싶은 말 그렇게 하겠어. 기분 전환 오졌어. 기분 전환 오졌어. 왁스를 발라요. 어우, 좋은데? 완전 좋은데? 옆머리 이렇게 딱 넘어가는 느낌까지 완전 좋은데? 되게 앞머리 덥더비로 살다 이렇게 앞머리 완전 없어지니까 아, 완전 살만해. 근데 근래에 너무 답답하고 너무 모르겠었거든요. 솔직히 되게 요즘 살도 많이 쪄가지고 되게 그랬었거든요. 완전 좋은데요? 나 이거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옆머리 넘어가는 느낌도 딱 좋고, 처음 시도해본 커트라인이었지만 매우 성공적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게 그냥 혼자 머리에 있는 걸 하니까 안 될 것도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뭔가 다들 뭐 내 얼굴형에 맞는 머리, 뭐 나의 피부톤에 맞는 칼라, 약간 이런 거 많이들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내 얼굴형에 맞는 머리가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머리, 내가 하고 싶은 머리면 다 되는 것 같아요. 작업자 입장에서 A라고 생각을 해서 작업을 해줬는데 그 작업을 받은 사람이 그 A라는 스타일을 되게 어색해하고 하면은 진짜 어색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작업을 받은 사람이 정말 난 진짜 좋은데? 하고서 되게 당당하게 살면 그게 멋있는 거지. 그게 어울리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색깔도 그래. 옷 색깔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서 상하의 절대 뭐 매치하면 안 되는 칼라 막 이런 거 인터넷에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것도 어떤 핏이고 어떤 재질이고 어떤 디테일이 있는 옷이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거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고, 일단 오늘 커트 하는 게 엄청 빨리 끝났잖아요. 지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내 멘탈 상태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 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룰을 너무 정해놓으려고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공식을 딱 만들어서 이땐 이래야 돼, 약간 이런 틀을 깨는 것도 인생의 과도기를 깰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근데 나는 지금 과도기가 왔지만 과도기를 깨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해. 일찍 끝난 김에 제가 얼마 전에 선물을 받은 것들이 있습니다. 조금 얼마 전이 아니고 좀 지나긴 했는데, 짠! 가게 오신 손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는 한 박스니까 랜덤 박스하고, 얘도 뜯지 않은 박스니까 랜덤 박스 오랜만에 할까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우와. 좋아 좋아. 자, 유니코너 시리즈 9이네요. 요거는 이번에 되게 나라 같은 건가? 버블티 있고 뭐 파리 모양 있고 낙엽 있고. 저는 솔직히 요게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아니면은 요 계란이나 이 까만 거 세 개 중에 하나? 근데 아마 요 놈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어. 뜯어보겠습니다. 오! 파리다, 파리! 파리 나왔어, 파리. 생각과는 다르게 파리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내가 가본 나라가 나오니까 이게 조금 좋네? 어떻게 해야 보여줄 수 있을까? 떼랭. 자, 다음 요거는 저 이거 선물 받은 게 있어서 있었는데, 요거 선물해준 친구가 이걸 선물해준 이유를 얘기해줬는데요. 되게 귀엽고 뭔가 크떡에 어울리는 약간 목욕탕 시리즈라고 해서 생각해서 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써있어. Bath. 뜯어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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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몇 가지야? 여러 개 12박스가 있습니다. 6가지 아이와 시크릿이 있다고 해요. 이렇게 6가지 아이가 있고 시크릿이 있다고 합니다. 도전! 일단 첫 번째는 머리 감는 아이가 나오지 않을까? 아, 시리즈가 되게 많은데 목욕탕 시리즈와 toilet 시리즈가 있네요. 이렇게 목욕탕 시리즈, 화장실 시리즈 이렇게 있어요. 처음부터 뭐 시크릿이 나오고 하겠어? 머리 감는 애가 아니네. 얘 뭐야? 훔쳐보는 놈입니다. 훔쳐보는 놈. 훔쳐보는 놈. 아, 그리고 그거 알아요? 얘는 야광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빠 등 밀어주는 놈이 나오지 않을까? 응? 문 너머로. 이 새끼 범법자 아니야? 문 너머로 훔쳐보는 놈입니다. 나쁜 놈일세. 이번엔 바닥에 앉은 놈 나오지 않을까? 바닥에 앉은 놈? 오리든 애다, 오리든 애. 세 번째는 오리든 아이. 얘네 되게 심플하게 생겼는데 되게 귀여워요. 잘 못 쓰네. 이놈이 앉아있는 놈입니다. 다음, 샴푸하는 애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샴푸하는 애. 아예! 샴푸 샴푸민. 이번에 이 범법자 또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숨어가지고 훔쳐보는 놈. 뭐야! 아빠 등 밀어주는 애잖아. 애를 등 밀어주는 아빠인가? 이렇게 아빠 등 밀어줘요. <laughs> 아, 이런 애들은 진짜 이렇게 모여있어야 개귀엽다니까. 다음! 이게 다 나왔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내가 볼 땐 범법자 또 나와. 시크릿은 뭔지 모르겠지만 범법자 또 나옵니다. 범법자. 어? 뭐야? 오리. 시크릿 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시크릿이 뭔지가 안 나와있네? 아하! 아버지 등 밀어주는 아이가 나왔습니다. 개귀여워. 여기 와글와글 있는 거 진짜 귀엽다. 이번에 앉아있는 애지 뭐. 느낌이. 아, 뭐야. 범법자 새끼 또 나왔어. 시크릿 이렇게 안 나오고 끝나나요? 시크릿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앉은 사람 또 나왔어요. 으아! 교체. 다시 진열하겠어. 도미노 세우는 기분이야. 귀여워. 나와줘요, 시크릿! 너 뭐야, 또 얼굴 가리는 애네. 마지막 하나라고. 여기 시크릿 없냐고. 이 회사 뭐냐고. 나쁜 놈들. 한 박스에 시크릿 없을 수 있지. 없을 수 있는데 너무하잖아. 샴푸 샴푸. 아, 시크릿을 만나지 못했어. 왜 넘어졌어 또. 좀 있어 좀. 아무튼 이렇게 오늘 갑작스럽게 후다닥 머리도 오랜만에 잘라봤고, 그리고 선물 받은 이 시크릿 박스 두 종류도 다 뜯어봤습니다. 그럼 얘는 일단 DP를 한번 예쁘게 하도록 할게요. 이런 건 또 카운터 쪽에서 해줘야지. 나 화장실 시리즈에 두루마기 있다고. 띠리리리띠. 하하, 귀여워. 아, 그리고 제가 선물 받은 팬아트인데요. 진짜 너무 감사히 잘 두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완전 내 스타일이야. 무튼 선물 주신 것들 너무 다 잘 진열해놓고 있고요. 잘 쓰고 있고 잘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머리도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돼서 다행이고, 슬럼프 따위 뭐 잘 이겨낼 수 있겠지. 무튼 다들 화이팅이고 안녕!